최근 세검정교차로 인근에서 GTX 대피소를 만들기 위해 발파 작업이 한창입니다. 하지만 이 밤낮과 휴일을 가리지 않는 공사에 소음과 진동으로 인한 피해를 호소하는 주민들이 늘고 있는데요.
종로구의회 구정질문에서 구청 차원의 대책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주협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제301회 종로구의회 임시회. 지난 1차 본회의 구정질문에서 윤종복 의원은 최근 세검정교차로 인근에서 진행되는 발파 공사로 인해 지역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다며 구청 차원에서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세검정 로타리 GTX 대피소 공사로 인해 가지고 그 주변의 건물들이 커피잔이 흔들려 쏟아질 정도로 암반을 깨는 충격 때문에 건물들이 지금 골병이 들고 있습니다.
국토부의 GTX 대피소 조성을 위한 발파 작업이 두세 달 전부터 진행되고 있는데 밤낮과 휴일을 가리지 않고 발생하는 소음과 진동에 주민들의 민원이 끊이질 않기 때문입니다. 종로구청은 폭약관리기관인 종로경찰서에 발파 시간과 발파 이격거리, 폭약의 양을 조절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답했습니다.
매 발파 시마다 공인된 기관에서 소음과 진동을 측정하고 보관할 것을 요구했고 방음문과 방음 커튼도 추가 설치토록 조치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야 어떻든 세검정 일대 주민들의 불편함에 대하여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한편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소상공인들을 위해 구청 차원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지금 정부와 국회에서는 제4차 재난지원금 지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구도 상반기 추경을 앞두고 있으니 정부나 서울시 지원과 별도로 우리 구 재정이 허락하는 최대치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자영업자 생존자금과 재난지원금인 새희망자금과 버팀목 자금을 각각 지원하였으며 올해 상반기는 중앙정부의 맞춤형 피해 지원 대책인 버팀목 플러스 자금을 소상공인에게 추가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종로구의회는 지난 11일까지 9일에 걸쳐 종로사랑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와 스마트 도시 조성 및 운영 조례안 등 7건의 안건을 심의하고 모두 원안 또는 수정 가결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현 청사에서 열린 마지막 임시회로 종로구의회는 오는 29일부터 임시청사인 구사빌딩에서 업무를 진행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